뉴비니로만 가득 찬 이 기지가 있는데요. 이거 하나 왜 없어? 이 뉴비니로만 가득 찬 잠깐. 이 뉴비니로만 가득한 이 기지를 과연 공섭에 들어가서 하면 어떤 반응이 올까요?
Nubini Pizzanini.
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일단 뉴비니만 한 마리만 더 채울게요. 뉴비네. 돈도 얘네들 잘 벌어요. 완전 달달해요. 와, 야. 나중에는 한번 다른 걸로만 한번 딱 채워볼게요. 오케이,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이렇게 바로 들어와 버렸습니다.
Leru leru lerule. Leru leru lerule.
싸고 싶어도 못 사는데? 크크. 우와. 저 지라파가 필요해요. 파가 있나? 어차피 저거 뺏겨도 되는 거라서. 멜로가 멜로가다. 멜로가. 멜로가 멜로가. 가져가세요. 가세요. 훔치네요? 훔치네? 훔치네? <laughs> 전 계속해서 뉴비니 한번 모아볼게요.
Nubini Pizzanini.
뉴비니 피자니니.
Nubini Pizzanini.
뉴비니 피자니. 그래서 결론. 공섭에 뉴비니만 갖고 공섭에 들어가면 일단 궁금증은 해결되고요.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 어디서 때려요? 바이.